자, 오늘은 제가 어제 저녁에 이마트카트 뽑았는데 레벨업을 시켜놓은 상태예요. 보시면 제가 능력치 이거 부스터를 5밖에 못 올렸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바로 어떤 것을 할 거냐, 모르겠네요는 아니고요. 제가 이 능력치와 오늘 <laughs> 이마트카트 능력치, 그 다음 이 팬더 레인저스 레드와 그 다음 저렇게 두 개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그 다음 연습 카트로 다른 사람들을 한번 이길 수 있나도 알아보겠습니다. 가시죠. 일단은 포토샵에서 제 사진이에요. 자, 그렇다면 일단은 패스 받고 게임 한번 진행해보죠. 간단하게 스피드 알아볼 거니까 스피드 빠른 시작으로 갑시다. 과연 이거 했을 때 이길 수 있나 없나를 볼 겁니다. 봅시다. 방자님, 빨리 시작. 근데 하기 전에 그렇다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람쥐. 보시면은 몰라요. 나 카트 이름을 잘 몰라가지고. 그러면은 가봅시다. 일단은 저 사람들이 못하는 것 같아요. 간단히 못하니까 간단히 추월 좀 해볼게요. 일단은 지금 태블릿으로 하는 거라. 뭐야, 사람들? 나보다 더 좋은 카트 갖고 있으면서. 아, 레벨! 레벨 때문에 차이가 나네. 배터리 부족이네. 레벨. 내 레벨이 높구나. 그런 거야. 세 바퀴를 지금 저한테는 신기록일 것 같은데, 아니 진짜 태블릿으로 하니까 짱 안 되네. 다시 부스터. 오케이.
일단은 레벨업을 한 상태라 사람들이 못 쫓아오는 것 같고요. 근데 카트 실력이 제가 없잖아요. 없다 보니까 스승님 구합니다. 네, 스승님 구합니다. 아무튼 계속 부딪히죠. 네, 그러면 첫째 소 이 아이디로 그거 해주세요. 제발. 갑시다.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여기 들어와서 2분 한 3초 걸려요. 4초. 네. 뒤에 근데 벌써 따라왔네요. 그래도 다 한번 가봅시다. 보면은 네, 이마트 카트로 1등은 공양할 수 있다. 네. 그러면은 이번에는 판다 레인저스로 한번 가봅시다. 잠깐만요. 배터리가 없어서. 시작하나? 아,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오메, 잠깐만, 잠깐만. 뛰는 중. 됐다. 잠깐. 잠깐만요. 충전하니까 갑자기 렉이 걸렸네. 백. 잠깐만. 오케이, 이제 좀 잘 된다. 아, 갑자기 렉이 심하네. 뭐야? 이게 이상해. 안 잡혀요, 이게. 뭐야, 이상해. 일단 간단히 말해드리자면 지금 제게 배터리가 없어서 잘 안 되는 거라고 치면은 일단 묵직하고요. 그리고 이게 제가 받기만 했지 이게 좋아 보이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은. 그래서 보면은 아까 제 기본적으로 생각할 때 얘도 레벨업을 해야지 쓸만할 것 같아요. 근데 얘는 영구로 주지를 않아가지고 1일, 내일, 내일, 즉 일요일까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얘는 뭐 그냥 재밌게 쓸 수 있는 카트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가볍게 몰라요. 그냥 재미있게 카러플 즐기시는 정도? 카러플 즐기시는 정도? 네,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상태에서 꺼주고, 아까도 말했죠? 스승님을 뭐가 없어요. 아까 배터리 하면서 엄청 렉이 걸려서 네, 저기 밑에서 지금 자꾸 따라오려고 하는 애가 있긴 있어요. 제가 했는데 어떤 애들은 막 뒤로 일부러 가서 역주행하더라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가서 공기청정기 시끄럽고 이렇게 가서, 아, 잠깐, 아, 잠깐, 컨트롤 왜 이랬지? 왜, 아, 자꾸 이래, 자꾸. 왜 이래? 내 못하는 거야. 그래. 아니, 근데 이 카트도 루돌프, 네, 루돌프 씁시다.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낄게요. 일단 제 기준으로 봤을 때 일단은 이마트 카트는 간단하게 1위 차지하고, 이 레드판다 레인저는 간단은 아니고 아슬아슬하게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자, 진짜 나도 안 껴. 오, 이상해. 이번에는 연카, 즉 연습카트 갑시다. 진짜 이거 궁금했어요. 내 실력이 얼마나 되는지 보려면 연습카트로 가야 될 것 같다. 예. 연카로 가야 된다. 예. 아, 그럼 펫이랑 이 첸첸도 빼야 되지 않나? 그냥 캐릭터로 해가지고. 일단 한번 그냥 연카로. 이거는 업그레이드 하나도 안 한 상태고요. 일단 연습 카트인데 가벼워요. 아까 레드판다 쓰다가 이거 쓰니까 굉장히 가벼워요, 느낌이.
아까 레드판다 그 레인저 쓸 바에는 그냥 얘가 더 좋은 것 같은데. 지금 뒤에 사람들이 못하는 거예요. 네. 못하는 걸 거예요. 네. 제 잘하는 건 아니고, 네, 못하는 겁니다. 네. 싹. 아우. 일단은 확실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무겁고요. 님들, 에이, 이거 지금 채팅이 안 되네. 님들, 확성기를 아예 안 무너지나 보네. 일단 뒤에 하나도 안 보이고요. 제가 지금 봤을 때 연카가 안 좋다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연카가 제가 쓰기엔 좋아요. 예, 뒤에 한 명 들어오고 두 명 들어오고 세 명 들어오고 뭐 대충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알아봤고요. 그렇다면은 이번에 이게 여기 보시면은 화면 보시면은 이벤트 제가 하거든요. 박쥐, 그 호랑이 네온 세트까지 이렇게 합니다. 네, 그렇다면은 그거 좀 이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카톡 그것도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 탑승 이렇게 하고 부스터 쓰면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안녕히 계세요.